어, 송아지를 어떻게 잘 키우느냐에 대해서는 뭐 복잡하게 얘기하지 않아도 어, 다 알만한 내용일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조그만 차이가 송아지를 좀 잘, 생각의 차이가 송아지를 좀 더 뭐 시장에서 판다 그러면 누구는 오백만 원 받고 누구는 육백만 원 받고 또 뭐 요새 또 좋을 때는 칠백만 원 받고의 차이가 있느냐에 대해서는 무언가 아, 그 나름대로의 예, 관리의 문제라든지 송아지한테 주는 영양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이 예, 분명히 조금의 차이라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에이 그냥 송아지 그냥 알아서 크면 되지 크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오늘 어, 여기 있는 내용들을 보면 좀 더 면밀하게 지금의 하던 방식에서 내가 좀 이거 이거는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어, 내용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어, 이 세 번째 표지의 이 그림을 보면 어, 송아지 성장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송아지는 어떻게 하면은 잘 크냐 하는 에, 데 관련된 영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다 관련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에, 중요한 이 큰 이, 이 괄호로 된 거 좀 큰 것들이 어, 핵심적인 것들이죠. 그 중에서 제일 위에 보면은 송아지 성장에는 초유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초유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죠. 근데 에, 송아지의 생명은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의 생명은 초유한테 달려 있어요. 초유. 그런데 에, 이렇게들 말씀하세요. 아니 내가 어미소가 어, 송아지 낳고 나서 어? 제대로 된 시간에 빠리빠리 일어나가지고 어미젖을 찾아가지고 송아지가 초유를 먹고 하는 걸 잘 봤다. 그런데 송아지가 설사하고 문제가 있다. 이 얘기는 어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저한테 전화 오는 거에 한 팔십 퍼센트는 그 얘기예요. 내가 송아지 분명히 초유 잘 먹었는데 왜 송아지가 설사하고 문제가 있느냐.
우리, 우리 사장님 저랑 눈 마주쳤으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송아지가 초유 잘 먹었는데 송아지가 왜 설사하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의심할 수 있어요? 그거는 초유의 두 가지예요. 송아지가 초유를 먹는 거에는 두 가지를 고려를 해야 돼. 첫째가 초유의 양을 어느 정도 먹어야 돼. 아니, 초유를 먹어도 백 그램 먹는 거하고 오백 그램 먹는 거하고 일 킬로그램 먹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조금 먹은 거하고 많이 먹은 거하고 적절하게 먹은 거하고 틀리잖아. 그러니까 두 가지를 생각해요. 초유도 하나는 양이고 하나는 품질이야. 품질. 아무리 맹탕 초유라고 해도 어? 그 품질이 안 좋은 초유를 먹어야 무슨 질병이 예방의 효과가 있냐 이거야. 그럼 다들 그래. 그 제가 송아지가 좀 설사하고 이상합니다. 그래 물어보면은 제가 첫 번째 질문, 그 송아지 초유 잘 먹었어요? 예, 먹는 거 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사한다는 거 뭐예요? 양을, 양이 부족하든지 품질이 저하가 있든지 둘 다 있든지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면 송아지가 초유를 먹는 거는 어느 정도 먹어야 좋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송아지는 태어나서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얘기해. 초유는 일반적으로 젖소 농가들이 생각하는 그 초유하고는 우리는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 젖소 농가에서 초유라고 얻어먹일 때 그 사람은 사, 그 사람들은 사, 오 일 정도도 초유라고 생각해. 그럼 초유 좀 주시하면 한 사, 오 일 된 것도 줘서 우리가 송아지들한테 먹게 하면 그거는 안 돼. 그건 안 돼. 언제 깨냐면 어미소가, 어미소가 분만하고 나서 사십팔 시간 이내 꺼야 돼. 이 일 이내, 이 일 이내 꺼야 돼. 이 일 이내 꺼. 삼 일 거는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
초유는. 그거를 잘 또 혼동하시는 분들 계셔. 그러니까 어쨌든 어미 소가 홀스타인이든 한우든 그 어미소가 낳은 것이 사십팔 시간 이내에 분비되는 것이 초유야. 삼 일 넘어가면 소용없어. 아시겠죠? 이게 아주 중요해. 그 다음에 초유의 양은 그러면 송아지가 어느, 어느 정도 먹는 게 좋느냐? 제가 몇 리터 먹인다 이렇게 하면 우리 농가에서 이해를 못 하실까 봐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배 터지게 먹여도 된다. 어떻게? 배, 초유는 배 터지게 먹여도 된다. 그런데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 배 터지게 먹인다 하더라도 송아지가 먹지도 않을 뿐더러 우리 사장님들이 주는 양이 그렇게 안 돼. 초유의 양은 어느 정도 송아지가 먹어야 되냐면 체중의, 체중의 팔 내지 십 퍼센트야. 그럼 우리가 한우 송아지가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다. 삼십 킬로그램다. 그럼 십 퍼센트면 예를 들어 가지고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다. 그러면 십 퍼센트라 그러면 삼 리터야, 삼 리터. 이게 하루 양, 하루 양. 하루 양. 그럼 이틀 먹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틀 먹이면 초유는 육, 양은 육 리터 정도는 먹어야 되는 거야. 잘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초유의 양이 어미소한테서 저기 하는 게 하루에 삼 리터 먹을까 안 먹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삼 리터를 우리가, 삼 리터 하면 우리가 이 딱 느낌이 오시죠? 우리 그 송아지 젖병 같은 게 그게 칠백 밀리리터고 뭐 이렇게 하면 그거 네 개 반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지금 오백 밀리리터야. 이거 여섯 개씩 먹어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어미소가 발길질을 하든 송아지가 잘 안 먹든 초유 먹였다 그러면 솔직한 얘기로 송아지가 내뱉고 그러면 이만치 먹인 것도 힘든 일이고 많이 먹였다고 자부들 하실 거야. 근데 어때요? 이거 여섯 개 먹여야 돼요. 여섯 개.
한 번에 먹이냐 두 번에 먹여서요. 두 번에 세 번에.
그러니까 하루의 양이.
하루에 그럼, 그럼 일 리터씩 세 번 먹여야 되는 얘기잖아요.
하, 그렇죠. 하루의 양이. 하루의 양. 천천히 나눠서 먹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미소한테서 초유를 잘 불게끔 만들 수 있는 관리가 필요한 거지. 젖이 송아지만 낳았을 뿐이지 젖이 쬐그마가지고 그 뭐 한두 번 빠르면은 먹을 거 없으면 그거 뭐 얼마 되겠어. 근데 우리는 그거를 초유 먹었다고 안심할 건 아니다 이거야. 그래서 결국은 그런 얘기가 되면 또 어미소한테 초유를 잘 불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미소 분만하기 전에 제가 돋아먹이게 해라고 그러잖아요. 사료를 돋아먹이게 해라. 어, 그 양을 돋아먹이게 해라. 그지? 그래서 그 얘기하면 이제 점점 더 길어질 텐데 복잡할 텐데 어쨌든 초유를 어, 하루에 삼 리터 정도, 이틀에 육 리터는 먹어야 건강하다. 송아지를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육 리터라 하더라도 이 품질에 대해서 이 품질이 뭐가 좌우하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 얘기 들으셨을 거야. 이뮤노글로빈이 함량이 많으냐 적으냐 이런 얘기를 했을 거야. 그러니까 이뮤노글로빈이라는 게 뭐 아이지지 이런 거예요. 대표적인 게 아이지지, 또 아이지에이, 아이지엠, 아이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지지인데 그래서 이제 우리 짜먹이는 것 중에서도 아이지 드링크라고 나오죠. 나오는데 어쨌든 그게 아이지지라고 그러는데 이 함, 이, 이것이 일 리터에 이십 그램 이상이 들어있는 놈이 좋은 거야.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이게 아이지지가 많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그건 신경 안 쓰더라도 뭐로 보면 되겠어요? 우유가 물젓이 아니고 진땡인 것이 좀 농도가 진하고 노릇노릇하고 농도가 진한 것이 좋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진땡인 것이 좋다는 거야. 그럼 그 안에는 이런 아이지지라는 게 이게 많이 들어가 있겠지. 그러니까 최소한 물젓이 아니고 아이지지 함량이 많은 것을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아이지지가 일 리터에 이십 그램이 들어있으니 이틀 동안에 몇 리터를 먹어야 된다? 육 리터 먹어야 된다. 곱하기 해보니까 그러면 송아지는 이틀 동안에 아이지지 함량을 몇 그램을 먹어야 돼? 백이십 그램. 그래서 계산을 백이십 그램을 먹은 놈이어야만이 이 송아지는 생명에 지장 없이 잘 살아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설사도 덜하게 되고 방어하게 되고 호흡기도 없게 되고 이런 방어 능력을 갖는 거예요. 이게 안 되니까 우리나라 송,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우리, 우리 농가에서 낳은 송아지가 십 일 이내에 설사하는 이유는 이 정상적인 아이지지 백이십 그램을 먹지 못하고 어떤 농가는 육십 그램 먹고 어떤 농가는 사십 그램 먹고 어떤 농가는 팔십 그램 먹고 어떤 농가는 백 그램 먹는 정도의 송아지가 먹은 상태에 따라서 그 송아지가 설사를 주변 환경에 비추어 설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집은 삼 일째 설사한다 그러면 아마도 초유의 품질의 함량이 한 삼, 사십 그램밖에 못 먹였을 것 같다. 오 일에 설사하는 것 같다 그러면 한 오륙십 그램밖에 못 먹였을 것 같다. 한 팔십이, 저, 한 팔, 구 일에 하는 것 같다. 십 일에 하는 것 같다. 그게 비례해서 먹는 양이 부족하니 설사를 하게 돼요. 우리 집은 십오 일 넘어서 설사하는 것 같다. 그런 정도면은, 아, 그래도 우리 집 송아지들은 초유에 대한 품질과 양은 충분히 어느 정도 돌아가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지. 사장님은 일반적으로 며칠 정도에 일반적으로 송아지가 설사합니까? 그러면 어떤 집은 의뢰 우리 집은 오 일만 되면 설사 다 하고 가요. 그런 집들은 면역력이 반밖에 충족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송아지가 우리는 설사해서 안 죽는다 하더라도 그 송아지가 제대로 크겠어? 안 큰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맨날 우리는 송아지 설사 시켜놓고 어떤 주사가 좋냐 이런 식으로만 가면 맨날 안 돼. 듣다 보면. 그런 얘기랑 똑같은 것 같아.
건물에 불이 났어. 불 나기 전에 불 안 나게를 해야지. 불 나고 나서 아무리 이 잘하는 건축 하시는 분이 원상 회복시킨다 하더라도 그 타는 재와 냄새가 날 거야. 마찬가지로 송아지도 미리 설사 안 하게끔 이렇게 초유의 품질과 양을 충분히 먹일 수 있는 거를 우리는 해야 돼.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우리 농가에서 십 일 이내에는 설사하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뭔가 대비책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올해도 송아지 설사하고 내년에도 설사하고 계속 그거는 해결이 안 돼요.